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넷플릭스 한정 사운드웨이브입니다. 어, 이번에 발매한 넷플릭스 한정 사운드웨이브는 시즈 버전으로 나왔던 사운드웨이브의 retool 버전인데요. 어, 사실 넷플릭스 한정판이라고는 하지만 어스라이즈 버전이라고 해도 될 법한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카세트로 변신이 되는 제대로 된 사운드웨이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과연 실제 모습은 어떤 식으로 나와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사운드웨이브의 카세트 모드입니다. <laughs> 야, 진짜 이런 사운드웨이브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어, 드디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사실 시즈판 사운드웨이브가 참 좋지만 변신 형태가 좀 되게 애매했잖아요. 전함, 이름 없는 전함. 네. <laughs> 자, 어쨌든 정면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고, 자, 뒤, 옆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 뒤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고, 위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 사실 vehicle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뭐 앞뒤가 이렇다 어떻다 하기에는 좀 미묘한 녀석이긴 합니다. 그냥 요 자체만으로 그냥 존재감이 엄청난 카세트 버전이죠. <laughs> 사실 어, 그리고 짜, 그 딱 보시면은 이 뒷부분 마스터피스 사운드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그 배터리가 완전히 딱 장착되듯이 되게 깔끔하게 수납이 되는데, 어, 아무래도 시즈 버전의 retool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수납이 미흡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뭐 그래도 어쨌든 이 정면만 보면 완벽한 카세트 버전이라 <laughs> 뭐 어떻게 나오던 이 모습 그대로 잘 나와줘서 어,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어, 괜찮네요. <laughs> 근데 당연히 이제, 어, 트랜스포머 시즈의 사운드 웨이브가 나왔을 때 어, 왜 카세트가 아니지? 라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어스라이즈가 발매가 되고 나서 아, 사운드웨이브도 어스라이즈로 나오겠구나 라고 했는데 어스라이즈 타이틀이 아니라 넷플릭스 한정판으로 나왔습니다. 정작 이 버전은 넷플릭스에 나오지도 않는데요. <laughs> 무슨 책정인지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카세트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위쪽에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카세트가 열리는 기믹도 있습니다. 야, 안쪽의 디테일도 역시 훌륭하고요. 되게 센스가 좋은 게 L, R 이런 식으로 뭔가 버튼 누르듯이 그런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여기에 배터리와 그 녹음 그 점등 버전, 원래 여기가 빨간색이거든요. 어, 여기를 되게 자연스럽게 처리했어요. 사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관절이 들어가 있는 버전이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튀어나오듯이 조금 뜬금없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그런 부분을 굉장히 센스 있게 표시해놨습니다. 여기가, 어, 빨간색으로 되어 있었으면은 더 센스가 있었겠네요. <laughs> 뭐 그거는 녹음 중이니까, 어, 음, 일부러 이런 색으로 했을까요? 뭐 어쨌든 네.
전체적으로 카세트 디테일을 굉장히 잘 잡아줬습니다. 여기 있는 버튼이라든가 이 플레이 버튼 실제로 눌리진 않지만 어쨌든 양각으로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컴팩트하고 아주 깔끔한 카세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운드웨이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요 카세트 병사들이죠. 어, 카세트 병사들이 시즈 버전에는 별도로 구매하는 상품이었는데 이번 넷플릭스 한정 사운드웨이브에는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은 참 좋네요. 근데 디자인이 시즈 버전하고 또 달라요. 살짝 보시면은 일단 레이저비크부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번에 나온 넷플릭스 한정, 그리고 요게 시즈 버전이거든요. 시즈 버전이 조금 더 그 리얼리티하다고 해야 될까요? 메카닉 디테일이 조금 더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어, 이번 넷플릭스 한정판은 도색이 조금 더 돼 있습니다. 근데 도색이 약간 그 지원 오마주가 나듯이 완구의 느낌이 나도록 조금, 어, 노란색과 파란색을 쓴 좀 더 완구적인 색감으로 도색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디테일이나 몰딩은 동일해요. 자, 그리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똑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 이제 그 레이저비크 같은 경우에는 변신을 하면은 시즈 버전과 확연히 다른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추후에 이제 변신을 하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레비지, 그리고 시즈 버전 레비지. <laughs> 보시면은 어, 시즈 버전의 레비지와 어스라이즈 버전, 넷플릭스 한정 버전 레비지는 역시나 몰딩은 어, 비슷합니다. 근데 도색이 좀 달라요. 잘 보시면은 도색이 확연히 다르죠. 이쪽은 조금 더 그 메카닉적인, 그러니까 어, 레비지 형태일 때 도색을 좀 생각했고, 여기는 조금 더 카세트적인 도색을 생각한 것 같습니다. 여기 재팬이라 써있네요. 이렇게 일본 카세트라고 하는 걸까요? 네. <laughs> 어쨌든 카세트 테이프의 디테일을 담은 도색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뒷부분은 보면은 완전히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몰딩은 완전히 같습니다. 그리고 레비지 같은 경우에는 조형은 같은데 이 도색이 좀 달라져가지고 어 뭐랄까 도색만 달라졌는데 retool 제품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laughs> 어쨌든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하게 이 카세트 병사들은 이렇게 사운드웨이브의 가슴팍을 열어서 안쪽에 수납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찰칵. 오, <laughs> 이러니까 진짜 카세트 같네요. 딱 해서 이젝트 하면 이제 레비지가 나오고, 아까 빼놨던 레이저비크도 한번 넣어보면은 요런 느낌으로 참, 괜찮네요 이거. <laughs> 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사운드 블래스트, 그러니까 사운드 블래스트가 나왔을 때 이 앞부분이 좀 더 튀어나와가지고 동시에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어, 그런 부분까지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그렇게 되면 너무 툭 튀어나와서 이런 식으로 간 것 같기도 하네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카세트 기믹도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사운드웨이브 transform!
자, 일단 이 뒷부분, 뒷부분에 있는 요 무장들을 전부 다 떼주시고요. 떼서 잠깐 옆에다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 여기 앞부분, 이 앞부분을 이런 식으로 들어서 양쪽에 있는 회색 파츠를 안쪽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시 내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번엔 여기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빼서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안쪽으로 가도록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도 똑같이 이 부분을 잡고 열어서 내려준 다음에 안쪽으로 돌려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잠깐 이렇게 두시고, 다음은 이 팔 부분, 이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이 되어 있어요. 이 결합을 먼저 떼주시고 한쪽 부분을 잡고 앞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딱 소리가 나도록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요 손을 빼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럼 한쪽 팔이 완성이 됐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앞쪽으로 돌려서 결합, 그리고 이런 식으로 손을 빼준 다음에 돌려주시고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양쪽 팔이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요 하반신, 이 하반신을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 이 다리 아래쪽이 이 부분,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열어주시면 안쪽에 이렇게 발이 있어요. 발을 먼저 꺼내주시고 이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 넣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닫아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잡고 위로 올린 다음에 안쪽에 있는 발을 꺼내고 이 부분을 닫아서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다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엔 머리. 머리는 이 뒤쪽을 열어서 이렇게 열면 안쪽에 사운드의 머리가 있죠. 이런 식으로 머리를 꺼내고 닫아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몸체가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요 파츠들, 일단 이렇게 생긴 파츠를 오른쪽 어깨에 장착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요런 파츠, 요 파츠는 이제 사운드웨이브의 총이 되죠. 이런 식으로 빼서 한쪽 손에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시즈 버전에 들어있었던 요 추가 무기, 요 추가 무장은 펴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펴서 추가적인 무기로 써, 써주거나 아니면 그 등 쪽에 그냥 장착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이 뒤쪽에 장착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사운드웨이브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어, 전체적인 모습은 역시 기존에 나왔던 시즈 버전의 사운드웨이브와 거의 동일한데, 어, 일단 retool 제품인데도 어, 생김새가 많이 다릅니다. 뭐 그도 그럴 게 몸통이 아예 통째로 바뀌었기 때문에 <laughs> 어, retool 제품이지만 retool 같지 않은 완전 신규 조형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더 우리가 알고 있던 지원 버전의 사운드웨이브의 그 투박한 모습으로 돌아왔네요. <laughs> 어, 전체적으로 색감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 색감은 마스터피스 제품군, 그러니까 마스터피스 제품의 사운드웨이브가 나왔었죠. 그 마스터피스 같은 색감으로 살짝 변한 것 같습니다. 일단 진한 남색에 선명한 노란색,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카세트 테이프 같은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유지를 했죠. 오, 오, 너무 멋있는데요, 이거? <laughs> 오, 상당히 고퀄리티입니다, 역시. 네, 이런 식으로 잘 나와준 상태인데, 어, 사이즈도 보이저급 사이즈라 꽤나 묵직하고 아주 듬직하게 생겼습니다. 하, 역시 디셉티콘 최고의 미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laughs> 자, 그럼 일단 상체부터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사운드웨이브의 상체입니다. 보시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 상반신 여기 이 몸통이 되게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이 될 것 같아요. 그도 그렇게 여기가 진짜 통째로 바뀌었거든요, 이 앞부분이. 어, 좀 이따 이제 시즈 버전의 사운드웨이브와 비교를 할 텐데 굉장히 더 크고 투박하게 변했습니다. 조금 더 그 카세트 테이프다운 그런 디테일을 보여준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얼굴! 얼굴이 드디어 붉은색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시즈 버전의 사운드웨이브는 아무래도 그 완구에 대한 오마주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노란색으로 고글이 나와줬거든요. 근데 이번 넷플릭스 한정은 원본에 나왔던 빨간색 버전의 고글입니다. 그리고 얼굴도 조금 더 원본에 가까운 조형으로 나와줬어요. 뭐 추가적인 디테일 없이 굉장히 밋밋한 그런 지원 스타일의 사운드웨이브 얼굴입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상태고요. 전체적인 디테일이 진짜 그 사운드웨이브의 그 특유의 각짐과 특유의 어깨 디자인, 그리고 이런 부분까지 그대로 잘 재현해 준 것 같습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어스라이즈 버전으로 retool이 되면서 애들이 조금 더 단순해지고 계속 이제 어스라이즈 버전으로 발매가 되는 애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단연코 마음에 드는 이 사운드웨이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마음에 드네요, 이거. <laughs> 자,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뒤에 이 플레이 버튼, 요 플레이 버튼이 뒤에 대놓고 이렇게 있는 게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겠죠. 어, 이 부분을 연 다음에 돌려서 이렇게 그 울트라 매그네스처럼 돌려서 다시 닫는 그런 기믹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팔, 팔은 시즈 버전 사운드웨이브를 그대로 써가지고 이런 랜딩기, landing gear gimmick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laughs> 여기 어스라이즈 버전, 그러니까 넷플릭스 한정 사운드웨이브는 이 기믹을 사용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상체가 이런 상태로 나왔고, 당연히 카세트도 이렇게 열어서 카세트 병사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역시 이렇게 넣으니까 조금 더 완성된 느낌이네요. 이렇게. 진짜 신기한 게 사운드웨이브는 이 가운데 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뭔가 오, 되게 멋있, 멋있는 것 같은데요. 되게 강렬한데요. <laughs> 자, 그리고 레이저 피카 이런 형태고, 레비지는 조금 더 카세트스러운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은 오, 좀 더 차분하고 뭔가 깔끔한 형태의 디자인입니다. 음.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 레비지가 들어갔을 때가 더 마음에 드네요. 자, 가동을 살펴보면 일단 머리는 볼관절이라 이렇게 빙글빙글 잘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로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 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 정도까지 올릴 수가 있는데 중간에 보면은 느껴지시나요, 이거? 중간에 한번 클릭이 있어요. 그래서, 어, 중간 한 이 정도까지 벌리기에 조금 애매한 게 이러다가 툭 튀어나와요, 이렇게. <laughs> 어쨌든 이상하게 이쪽에 클릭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팔이 회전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이중관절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완전 접힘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요 스위치를 누르는 기믹, 요걸 쓰, 요런 포징을 쓰기 위해서 이중관절을 해놓은 거겠죠. 근데 잘 닿진 않습니다. 헤이! 아니, 안 닿네요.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왔고, 어, 손 같은 경우에는 따로 회전되는 부분은 없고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는 변신 기믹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상반신은 아까 변신 기믹에서 보였다시피 이렇게 삼백육십 도 아주 간단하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하반신 디테일. 하반신은 오, 저는 이, 이 부분이 제일 많이 변했다라는 느낌이 확 들었거든요. 특히나 이 다리 때문에. 다리가 진짜 그 사운드웨이브, 지원 스타일의 사운드웨이브와 굉장히 흡사하죠. 이렇게 특유의 각진 모습과 이런 카세트 테이프 같은 이런 디테일, 여기가 옆면이었죠, 이렇게. <laughs> 어, 이런 디테일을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카세트면의 디테일이 있어서 어, 확실히 카세트에서 변형이 됐구나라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런 그 허벅지 같은 디테일, 여기가 원래 되게 시즈 버전에서는 되게 복잡한 몰딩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사운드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retool로 쓰인 부분은 어, 이 발 부분, 이 발 부분 되게 복잡하죠. 그러니까 시즈 버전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복잡한 부분은 전부 다 그대로 쓴, 파츠를 그대로 쓴 느낌입니다. 복잡하죠. <laughs> 자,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래도 이 어스라이즈 버전, 그러니까 넷플릭스 버전이 몰딩이 그렇게 막 심심한 편은 아니에요. 역시나 킹덤, 그러니까 뭐 워 포 사이버트론 그 트릴로지답게 몰딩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꾸 어스라이즈라고 하는데 사실 어스라이즈예요, 이게. <laughs> 이름만 넷플릭스 버전 한정판일 뿐이지 어스라이즈로 나와야 될 제품이 넷플릭스 한정이라는 그 이름으로 나온 겁니다. 자, 어쨌든 이 하반신은 진짜 그 사운드웨이브 특유의 각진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야, 진짜 마음에 드네요, 이거. <laughs> 자, 일단 그러면 가동을 살펴보면은 일단 앞쪽 스커트, 이 스커트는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뒤쪽에도 있는 요 부분, 요것도 스커트가 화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리는 앞으로는 요 정도까지 가동이 가능하고요. 뒤로는 요 정도까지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어, 꽤 많이 올라가죠. 어, 원판 지원 버전에서는 사운드웨이브가 그렇게 액션이 큰 애가 아니었거든요. <laughs> 근데 굉장히 가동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다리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무릎 관절. 무릎 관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직한 구십 도까지 꺾임이 가능합니다. 앞쪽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앞쪽으로는 딱히 움직이는 부분은 없고요. 그리고 발, 발 같은 경우에는 회전하는 기믹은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하는 기믹도 없고요. 대신 역시나 시즈답게 접지를 위해서 옆쪽으로 꺾이는 기믹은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카세트 병사들, 이 카세트 병사들도 변신을 시켜줘야 될 텐데요. 저 변신은 시즈와 아주 같습니다. 다리를 내려주시고 날개를 펼친 다음에 머리를 꺼내주시고요. 이 머리가 잘 안 꺼내지는데, 야, 나와라! 부리 부분을 잡고 이렇게 꺼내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이 엉덩이 부분, 엉덩이 부분을 올려서 한번 꺾어주면은 이렇게 레이저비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레비지, 레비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앞쪽을 일단 앞쪽 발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내려서 뒤쪽으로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앞, 이 뒤쪽에 있는 다리를 한번 한 바퀴 돌려준 다음에 안쪽에 있는 발을 아래쪽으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이러면은 뒷다리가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레비지의 머리를 꺼내주시고 양쪽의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레비지까지 완성! 자, 이렇게 조금 더 완벽한 사운드웨이브의 패밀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사실 프렌즈하고 럼블이 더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어, 이 버전에서는 이 둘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레이저비크와 레비지도 이렇게 나왔는데 레비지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그 조형은 동일해요. 도색만 살짝 다를 뿐. 그러니까 레비지는 기존과 이제 완전히 같기 때문에 크게 설명할 부분은 없는데 이 레이저비크, 레이저비크가 살짝 많이 달라졌습니다. 얼굴이 진짜 그 독수리 같아졌죠. <laughs> 그 지원 시절, 그러니까 지원 버전의 레이저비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원래 그 시즈 버전은 좀 더 완구적인 모습으로 여기가 되게 고글 형태였거든요. 뭐 시즈, 시즈에서도 그런 식으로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레이저비크가 조금 더 지원스럽게 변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시즈 버전하고 이 사운드웨이브까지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자, 사운드웨이브의 시즈 버전이 등장했습니다. 오, <laughs> 오, retool 제품이긴 한데 이렇게 보니까 또 많이, 많은 부분이 다르네요. 일단 이 아까 얘기 드렸던 이 가슴팍, 여기가 아예 통째로 바뀌었습니다. 이 가슴팍 이 자체가 그 카세트에 걸맞게 싹 바뀐 모습이거든요. 당연히 이 부분은 완전히 똑같은데 여기는 전투 중이라 아주 금이가 있고 여기는 깔끔하죠. 개인적으로 역시나 이렇게 깔끔한 모습이 더 좋네요. 그리고 이 얼굴, 얼굴 조형이 저는 같을 줄 알았는데 시즈 버전과 또 다릅니다. 시즈 버전은 조금 더 그 몰딩이 들어간 메카닉적인 디테일이고 이 넷플릭스 한정 사운드웨이브는 조금 더 투박하고 단순하게 생긴, 그러니까 지원 스타일의 사운드웨이브 얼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세부적으로 어깨라든가 팔! 팔 부분은 거의 동일한데 어깨가 좀 다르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세부적인 디테일이 살짝살짝 다릅니다. 여기 이런 부분. 앞 스커트 부분도 살짝 다르고 다리는 완전히 그냥 다른 조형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 저는 처음에 이게 도색만 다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몰딩 자체가 아예 다른 조형입니다. 당연히 안쪽, 이 시즈 버전 안쪽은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더 살아있죠. 근데 넷플릭스 한정 버전은 매끈하죠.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고요. 발은 완전히 동일합니다. 근데 이렇게 두 개를 세워놓고 보니까 각자의 개성이 있어가지고 뭐가 더 낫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네요, 진짜. 그리고 뒤에 있는 부분, 자, 뒷부분을 비교했을 때가 가장 많이 다르죠. 보시면 이 뒤에 백팩, 백팩 자체가 다릅니다. 그 시즈 버전 사운드웨이브는 요런 게 달렸거든요. 캐논 같은. 이게 나중에 그 시즈, 그 전함, 전함 버전으로 변신을 할 때 요게 이제 그 부스터 같은 역할을 하고 가로등도 역할을 해주는데 일단은 사운드웨이브는 이게 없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나온 상태고 뒷스커트도 요런 식으로 다릅니다. 다리, 전체적인 다리 디테일은 거의 동일하고요. 팔도 동일하고요. 어, 그래도 이 뒷부분, 요 부분이 빠져, 빠진 것만으로도 굉장히 크게 달라지네요. 당연히 이런 부분도 완전히 다르고요. 여기는 애초에 그 경첩이 없습니다. 이 뒤로 돌아가는 경첩. 야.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세부적으로 달라진 형태고요. 자, 그리고 레이저비크는 이런 식으로 어, 전체적인 조형은 같은데 얼굴이 확 다르죠. <laughs> 이런 식으로 세부적인 그 도색이라든가 어, 이런 얼굴 조형이 이런 식으로 다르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역시 이 독수리 모형의 레이저비크가 훨씬 더 마음에 드네요. 야. <laughs> 전체적인 그 조형 자체는 완전히 동일한데 얼굴만 다르고 도색도 좀 다릅니다. 네, 이런 상태로 레이저비크가 나온 상태고요. 자, 그리고 레비지는 잘 보시면은 전체적인 몸, 그 몸통은 조형이 같아요. 근데 얼굴이 다릅니다. 이렇게 어, 넷플릭스 한정 버전이 조금 더 그 으르렁거리는 진짜 표범 같은 레비지의 얼굴이고, 여기는 여기도 표범 같긴 한데 조금 더 날카롭다고 해야 될까요? 여긴 좀 더 투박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거는 시즈 버전이 조금 더 이쁘네요. 어, 이 레비지는 뭐랄까 좀 마이너한, 마이너 체인지긴 한데 조금 뭐랄까 어, 입을 차라리 안 벌리고 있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어쨌든 이 정도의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완전히 동일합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한번 잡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어, 사이즈는 일반적인 트랜스포머 보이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넷플릭스 한정 사운드웨이브였습니다. 어, 기존 제품의 retool 제품이긴 한데 시즈 사운드웨이브가 워낙에 잘 나오기도 해서 그런지 이번에 나온 카세트 버전 사운드웨이브도 상당히 고퀄리티 제품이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사실 조금 더 저는 시즈 버전도 멋있지만 역시 이 카세트로 변하는 사운드웨이브에 조금 더 애정이 가네요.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